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현재 시장세가 정말 재미가 없으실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다 힘드신 구간이에요. 우리 코부기 가족분들께서는 기억나실 겁니다. 귀찮더라도 소중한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매매일지 짧게라도 쓰자. 내가 잘못된 오류를 범하고 있는 부분과 어떤 코인을 샀는지 팔았는지 매매일지를 쓰시고 스스로 정보 취합도 필요하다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코부기가 몇 년 전 비트코인 시장에 여태껏 투자를 하면서 몇 년 전 정보를 수집한 부분과 현재 비트코인 시장의 연말 대불장의 트리거를 발생시킬 수 있는 세 가지의 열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 오천백칠십만 원 형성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전반적인 상승세를 보신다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역시나 비트코인 조정 하락장세에 있어서 알트코인들 또한 속수무책으로 약조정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조정세 가운데 우리 스스스 형제들 최근에 테조스와 코스모스가 상승률이 상당히 괜찮았죠. 그리고 이오스부터 코스모스까지는 그레이스케일 신탁투자 상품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스스 형제들 화이팅입니다. 비트코인 달러 기준 가격으로 사만 이천사백 불 형성되어 주고 있습니다. 어제자 긴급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부분대로 해당 선상 보이실 겁니다. 그죠? 해당 선상이 사만 이천 불 구간입니다. 단기 바닥으로 우리가 사만 이천 불 지지를 하는지 여부를 체크하고 코린이 분들께서는 관심을 가져보실 것을 말씀드렸었고, 내가 중고수쯤 된다, 어느 정도 내가 대응 전략이 잘 세워졌고 하락 구간에 진입한다 하더라도 단기적 수익을 노릴 때 손절선을 잘 잡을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라고 설명드렸죠? 확대를 해서 보면 사만 이천 불이 어느 정도 단단한 바닥은 아니지만 단기 바닥은 형성될 수 있다 설명드렸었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아래 꼬리를 말고 어제도 캔들 마감이 돼주었고, 오늘 역시 사만 이천 달러 터치 이후에 현재 가격이 형성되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싶다 하시면 해당 구간 기억을 하셔야겠죠. 삼만 육천에서 사만 삼천 달러 열 분할이 되었건 이십 분할이 되었건 안전하게 최대한 조정 하락 장세에서 진입을 개수 늘리기 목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고, 또한 나는 해당 파란 박스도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라 설명드렸죠?
녹색 박스 구간이 이만 팔천에서 삼만 육천 달러. 해당 구간을 줄지 안 줄지는 모릅니다. 그 말은 비트코인이 이러한 흐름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재차 시월달 어느 순간부터 다시 이렇게 또 상승 추세와 채널을 충분히 형성할 수 있다고 누차 설명을 드리고 있죠. 단순 차트적 기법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전 세계 경제 상황을 놓고 복합적인 이슈를 봤을 때 코부기가 이러한 관점을 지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달은 지금 상황에서 뚜렷한 방향 나오면 물론 좋겠지만 현 구간에서 우리가 사만 달러 이상으로 마감이 되어 준다는 것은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만 달러 이상이라는 것은 사십일 케이가 될 수도 있겠고 사십이 케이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K 단위는 공 세 개입니다. 이 점을 투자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부기의 관점, 여기서 지금 추석 연휴 때부터 선발대를 보냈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야금야금 조금씩 조금씩 코부기 방송에서 우리가 같이 알아보는 코인들, 코부기 또한 개수 늘리기 목적으로 야금야금 진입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말 상승의 트리거를 발생시킬 수 있는 세 가지의 키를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일정입니다. 같이 보실게요. 현재 비트코인 탄생 이래로 어마어마한 기업에서 그리고 기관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신청 상품이 접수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역사 이래로 최대 규모입니다. 이러한 거대 기관과 기업에서 본인들의 타이틀을 걸고서 이티에프 상품에 신청한다는 것은 기업에 있어서 크나큰 명예와 큰 그림이 반드시 존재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시간 문제일 뿐 대중들 역시 비트코인 이티에프 가능성을 충분히 보고 있으며 많은 해외 전문가들 또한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빠르면 올해 연말, 많은 예측 자료로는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왜 중요할까 대해서 짧게나마 설명을 드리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제도권 진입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대불장을 이끌었던 시카고 상품 선물거래 씨엠이가 어떻게 본다면 이천십칠 년도 불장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세계 최초로 승인된 국가는 올해 이월달 캐나다입니다. 또한 올해 사월 십일일 코인베이스가 나스닥 직상장이 되었고, 얼마 전 로빈후드도 나스닥에 직상장이 되었죠. 이것은 비트코인이 점차적으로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다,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가 최종적으로 미국 금감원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승인을 받는다면 글로벌 거대 기관들이 더욱더 유입이 될 것이며 대중들에게 또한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해집니다. 전체적인 암호화폐 인덱스를 추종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많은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다는 거죠. 실예로 화면에 보시는 것은 골드, 금의 차트입니다. 골드, 금은 천구백팔십 년도 많은 상승 이후에 팔십사 년도부터 엄청난 횡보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듯이 이천삼 년경에 골드 이티에프가 최종적으로 승인되게 되었죠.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골드, 금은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게, 보여주게 됩니다. 엄청난 상승세죠. 대략적인 기간으로 봤을 때 구 년에서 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거대 상승 사이클을 맞이했다는 거죠. 골드, 금이. 그래서 우리가 현재 비트코인 상승의 트리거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다. 이렇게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은 두 번째 열쇠. 남들이 시즌 종료를 외칠 때 코부기 방송에서 탭루트 업데이트를 가장 빠르게 설명을 드렸었죠. 다가오는 십일월 달에 최종적으로 탭루트가 실행되게 됩니다. 상당히 웅장하죠. 그렇다면 탭루트 업데이트는 어떤 것인가 우리가 같이 알아봐야겠죠. 해당 영상에서 우리가 남들이 시즌 종료다, 도망쳐, 끝났다, 비트코인 날아간다, 패닉 셀을 했을 때 코부기 가족분들께 해당 영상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영상을 꼭 참고해보세요 라고 하면 안 보실 것을 알기 때문에 코부기도 복습 삼아서 다같이 짧게 시청하고 가시겠습니다. 어떤 것인지 대해서. 탭루트는 비트코인의 기술적인 업데이트입니다. 그래서 프라이버시를 더욱더 향상시키고 복잡한 transaction과 관련된 요소들을 개선하는 업데이트인데요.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최종적으로 세그윗 업데이트 논쟁이 있었습니다. 세그윗 업데이트가 최종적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활성화되면서 일주일 동안만 비트코인 가격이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간 설명을 덧붙여서 설명드리면 십칠 년도에 세그윗 업데이트가 진행되면서 얼마나 상승했는지 같이 보실게요. 일주일에는 오십 퍼센트, 이 주일에 있어서 이 주 만에 팔십 퍼센트만큼 상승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를 최고의 불장으로 이끌었습니다. 세그윗 업데이트가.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알아볼 탭루트는 어떤 것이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탭루트는 비트코인 사용자의 여러 키를 모아서 하나의 서명 방식, 서명 데이터를 만드는 기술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사용자가 한 계정에 담긴 비트코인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경우 세 명의 키를 모두 사용해야겠죠. 여기서 추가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슈노르 서명입니다. 다중의 사람들의 서명에서 일종의 대장키를 만들어 두고 사용할 때만 대장키를 꺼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다중의 인원들에게서 사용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만 사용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작아지게 되면서 속도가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대량의 큰 금액을 운용하는 기관과 회사의 금융기관, 단체가 비트코인으로 대규모 금액을 송금할 때 프라이버시 효과가 더욱더 향상되는 효과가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상에서 전송 및 저장해야 하는 데이터 양이 감소되고 블록당 더 많은 transaction 처리, 그리고 더 높은 티티에스 비율, transaction 수수료가 저렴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다가오는 십일월에 완료되면서 비트코인 탄생 이래로 가장 큰 업데이트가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되네요. 일종의 마스터키가 되는 셈인데 가변성 솔루션과 개인정보를 보호하죠. 당시에는 탭루트 있어서 시그널이 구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었네요. 지금은 백 퍼센트 다 진행이 되어서 십일월경에 비트코인 탭루트 업데이트가 최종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사 년 전에 세그윗, 지금은 탭루트 업데이트. 해당 영상이 유월 달에 올려드렸었네요. 신규 코린이 분들 머리가 아프실 수 있는데 공부하실 분들은 방금 영상 참고하셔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비트코인 투자가 처음에 투자하기 전에 공부가 안 돼요. 원래 물리고 손실 보고 잃어야 공부하는 게 비트코인 시장입니다. 뭐라는 게 아니고 저도 그랬으니까요. 음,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 열쇠가 될 수 있는 미국 인프라 법안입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 한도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화면에 보시듯이 이십이조 달러, 우리 돈으로 이경이에요. 이경. 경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평상시에 잘 들어보는 금액은 아니죠. 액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인프라 법안에 있어서 미 하원에서도 부채 한도 상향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대략적으로 인프라 법안은 원화죠. 원화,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조에 달하는 금액을 푸느냐 마느냐, 대략적으로 그러한 맥락인데 오천조라는 것은 엄청난 양적 완화죠. 화폐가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방정부 셧다운 승인 마감일 구월 삼십일을 앞두고 있다. 만약에 법안이 부결된다면 정부의 셧다운과 역사상 최초의 디폴트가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조 바이든 대통령 투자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즉 인프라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백 명 중에서 육십 명의 국회의원이 찬성한다면 인프라 법안은 진행되게 됩니다. 지금 경제 회복을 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엄청난 화폐, 마지막에 라스트 댄스를 위해서 시장성의 유동성을 공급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천조 규모의 자금이 당연히 비트코인 시장으로만 들어오진 않겠죠. 다양한 투자자산, 부동산을 비롯해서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까지 들어올 수 있다. 우리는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도 우리가 다 경험하셨듯이 인프라 법안이 세 번째 열쇠라는 거죠. 오늘 방송은 비트코인을 상승장으로 이끌 트리거 세 가지의 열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코부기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오늘 방송 유익하셨으면 합니다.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 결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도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